안녕하세요. 집산나 내집장만플래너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 나와 있습니다. 풀옵션 아파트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고요. 여기는 한 개동으로 11층 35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하 2층까지 자주식 지하 주차장이 있는 현장이고요. 위치가 상당히 좋은데요. 6호선 새절역을 도보 5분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에 속해 있고요. 도보 3분이면 불광천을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산책로 너무 좋습니다. 인근의 대형 마트, 재래시장, 백화점 등 생활 인프라 너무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초, 중, 고등학교도 다 도보 통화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재 여기는 세대마다 구조가 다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실물로 한번 직접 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편하게 살펴보시겠습니다. 집산나 시작해 보겠습니다. 역세권에 있는 개방감 너무 좋은 아파트 세대입니다. 옆쪽으로는 산도 보이기 때문에 풍경 너무 좋은 현장이고요. 마음까지 뻥 뚫리는 듯한 개방감을 자랑하는 현장입니다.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랑 공기순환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가 3100 정도 나오는데요. 여기는 아트월 간격보다 길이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많이 길기 때문에 여기는 TV, 소파 원하시는 사이즈 무난하게 다 배치 가능한 현장으로 보여지고요. 역세권이에요. 새절역에서 도보 5분이면 오실 수 있는 초역세권이고 도보 3분이면 불광천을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위치 자체 정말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풀옵션이기 때문에 가전제품 전혀 안 들고 오셔도 되는 현장입니다. 주방 모습 보실게요. 주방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길이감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들어가 있고요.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네요. 현재는 뻥 뚫려 있기는 하지만 인덕션으로 시공될 예정이고요. 싱크볼 대형 사이즈 들어가 있고 환기창도 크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위아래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완전히 화이트 톤이 아니라 약간 연그레이 톤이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냉장고 모습 보시면 오른쪽에 대형 사이즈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전실 모습이고요. 전실은 중문 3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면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 4칸 들어가 있고 밑에 쪽 띄움 시공되어 있어요. 왼쪽 부분 보시면 터치식으로 일괄소 등등 들어가 있고요. 바닥 부분 타일 너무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현관 모습입니다.
현관 쪽에서 들어왔을 때 주방과 거실 모습이고요. 이쪽 공간도 공간 자체가 넓게 잘 빠졌기 때문에 여기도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왼쪽 벽면은 템바보드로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주방 다시 한번 보셨을 때 식탁 배치하고 싶다 하시면 이 아일랜드 식탁 옆쪽으로 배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한 4인 식탁 정도 놓으시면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아 보입니다. 여기는 지금 옵션 자체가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는데 나는 옵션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분양가에서 조정도 가능하다고 하시니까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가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창 크게 나져 있습니다. 여기 방 사이즈는 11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장롱 설치하시고 싶다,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싶다 하시면 이쪽 벽면으로 11자 장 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왼쪽에 보시면 부부욕실이고요. 부부욕실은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사이즈도 괜찮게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성인분들도 샤워 가능한 모습이고요. 두 번째 방으로 가시면 안방 바로 건너편에 있는 방이고요. 여기도 방 사이즈는 넓게 잘 빠졌습니다. 다용도실 같이 있는 방이고요. 다용도실 나가보시면 우선 창 크게 나져 있고 위에 보시면 건조대 옵션, 오른쪽에 보일러 들어가 있고 그 밑에 쪽으로 수전 있습니다. 지금은 설치가 안 되어 있지만 세탁기 건조기 무상 옵션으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바닥 면적도 넓게 잘 빠졌기 때문에 물건 보관하시는 것도 좋게 잘 짜여져 있습니다. 공간 활용도 좋게 잘 나져 있는 현장이에요. 여기는 위치도 좋지만 지하 주차장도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도 전혀 안 하셔도 되시는 현장이라서 운전 초보자들, 주차 걱정하시는 분들 여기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에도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잔짐 많으신 분들 여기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다용도실도 작지 않습니다. 대피 공간으로 나와져 있는 공간이고요. 사이즈도 넓게 잘 빠졌기 때문에 이쪽 공간 활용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밑에 쪽에 수전도 나져 있기 때문에 여분으로 물 사용하시는 것도 편리하게 하실 수 있고 막힘없는 창까지 개방감 너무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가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은 유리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코너 선반 들어가 있고 해바라기 수전, 대형 수납장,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한 층에 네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세대 모두 다 구조가 다 다양하게 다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시면 한번 오셔가지고 직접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생활 인프라 너무 좋습니다. 초, 중, 고등학교도 다 도보통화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자녀 키우시는 분들도 적극 추천드릴게요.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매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